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2025년 7월 31일 목요일이고 지금은 이 소닉 SVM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현재 얘에 대한 정말 달달한 이 매수 타점이 나왔는데요. 왜 얘를 담아야 되며 얘에 대한 상승 언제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시장 상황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포트 구성이 완료가 되고 지금 매일매일 당일 단타 진행하고 있죠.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무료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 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도 캔들 바뀌기 전이니까 이 캔들일 때 단기 11이평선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합니다. 여기죠, 여기. 그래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 주고 나서 밴드 상단 돌파 시 250원 이상 상승 가능합니다. 밴드 상단이면 여기죠. 여기 돌파하면 250원까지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타로 접근함으로 250원의 전량 매도 걸어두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더 갑니다. 더 가는데 저희는 부지런하게 챙길 단기 수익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안에 약 13%의 수익을 이렇게 챙겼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매수 타점 먼저 잡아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왜 추천드리는지 사유를 설명드릴 건데요. 자, 일단 보시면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가격도 충분히 타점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금액으로 317.3이니까 318원 이하 이렇게 매수하셔도 되고요. 손절 라인은 넉넉하게 299원 이탈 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이 지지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깨지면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으므로 299원 이탈 시 손절 잡고 218원 이하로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손절가는 여러분의 마지막 안전장치입니다. 반드시 필요하고요. 매수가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나는 지금 얘 갖고 있는데 다른 가격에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얼마에 얼만큼 갖고 계신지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기준으로 마지막 안전장치인 손절가까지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4가 있어야 저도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해서 빠르게 확인해서 답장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얘를 왜 매수해야 되냐면 시장 상황 먼저 확인을 할 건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이 역사적 고점을 기록하고 견조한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전 상승 채널 상단 라인 지지로 잘 쓰고 있고요. 비트코인 도미넌스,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그 말은 비트가 흡수한 자금이 alt 쪽으로 이동이 되고 있다는 거고요. 역사적으로 한 이 부분까지 내려와야 시즌이 끝났습니다. 아직 한참 남았다. 다시 말해서 비트가 흡수한 자금이 alt 쪽으로 아직도 많이 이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거기에 이 소닉 자체가 지금 어떤 그림이냐면, 자, 주봉상 보시면 double bottom입니다. 1차 반등, 2차 반등, 지금 현재 반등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이전 저점 라인 234원 라인이 손절입니다. 정확하게는. 근데 지금 매수가 대비 잡아드린 거니까요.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되면은 이전에 breakout 라인 496원에서 넉넉하게 500원, 1차 목표가 500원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냐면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패턴북에 써놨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double bottom, 쌍바닥. 그래서 1차, 2차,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손절 잡고 여기서 타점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breakout 라인까지는 1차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가 500원이고 이 위로 올라타면 2차 상승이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그리고 매도해야 될 때, 그리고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에 맞춰서 문자 꼭 받아보세요. 왜냐면 제가 영상을 찍는 시점과 여러분들이 대응하는 시점의 괴리가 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영상 못 보면 잘 사도 못 팔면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 다 깎아먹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꼭 매수, 매도, 손절해야 될 때 실시간으로 문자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안 하는 게 손해겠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얘가 500원 위로 올라타면 double bottom 이후로 이렇게 breakout 라인 위로 올라타는 거니까 그 다음 상단은 당연히 600원 이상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600원 플러스 알파로 제가 써 놓을게요. 왜냐면 심리적인 저항인 600원까지 올라오고 나면 얘는 여기 다시 안착 시도를 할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전 매물대 라인 800원, 1000원 이런 마디 구간마다 저항이 형성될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여기서 얘 여기까지 무조건 갑니다, 이렇게 말씀은 못 드려요. 왜냐? 이 부분은 이 당시의 시장 상황과 도미넌스와 얘가 얼마나 많은 매수세를 흡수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고려가 되어야 판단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오면 제가 여러분들께 더 가져갑시다, 아니면 이제 정리하고 코인 교체합시다, 얘 상승 끝나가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문자 드릴 겁니다. 제가 항상 이 영상을 찍을 때 여러분들께 제 계좌까지 같이 보내드리죠. 그래서 어떤 코인 매수 매도 하는지까지 투명하게 다 보여드리고 계좌 수익률까지 같이 공개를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문자나 댓글 통해서 질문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어떤 걸 보고서 도대체 매수 매도를 하느냐, 그리고 무엇을 보고서 우리한테 문자까지 보내주느냐, 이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해주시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는 그냥 저한테 맞는 차트 설정을 해놓고 이 설정에 따라서 매수 매도만 하는 거예요. 설정 방법은 PDF로 다 정리를 해놨고요. 이 차트 설정 값이 어떻게 나오느냐, 바로 이렇게 차트에 buy sell 시그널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거라곤 buy 떴을 때 매수하면서 매수 문자 보내고, 셀 떴을 때 매도하면서 매도 문자 보내고, 이게 답니다. 이게 지금 주봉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상당하다. 자, 그런데 이게 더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에서도 그대로 차트에 적용이 돼서 똑같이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차트를 볼게요. 주봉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상당한데 당연히 상승할 때도 매수 매도 시그널이 다 나오고요. 심지어 하락 채널에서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정확한 매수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 당연히 무료 배포 중이지만 저도 이걸 만드는데 굉장한 노력과 시간이 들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만 잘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차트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로, 그리고 댓글에 차트 달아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인 걸 빠르게 확인해서 바로 답장을 드릴 수가 있겠죠. 문자로 PDF 파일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그거 받으시면 되고요. 지금 문자량이 많아서 순차적으로 발송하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장에서 기회 줄 때, 타점 줄 때 잘 대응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랄게요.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